포괄적 전략 동반자 조약 체결로 사실상 군사동맹을 복원한 데 대응해 한국 대통령실이 북한 및 러시아에 대한 제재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특히 러시아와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지원할 가능성을 처음으로 시사했습니다. 장덕수 기자입니다. 정부가 발표한 북한과 러시아에 대한 제재 방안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먼저 북한 무기 운송 유적과 관해 선방과 개인명을 독자 제재 대상에 추가했습니다. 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관련해서는 현재 아홉 개인 수출 통제 품목을 이백세 개 더 늘리기로 했습니다. 무엇보다 우크라이나에 대한 무기 지원 가능성을 처음으로 시사했습니다. 우크라이나에 대한 무기 지원 문제는 재검토할 예정입니다. 무기 지원은 러시아가 가장 밀하게 반응의 문제입니다. 틴 러시아 대통은 한국이라이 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관계자는 이 관해 무기 지원은 여러 가지 옵션이 있다며 공격무기 지원 여부를 특별히 말하지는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실 내부에서는 그동안 러시아를 배려한 부분을 앞으로 고려하지 않을 수 있다는 강 목소리가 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따라 방공 무기를 기부터 라이에다는 뉴스 장수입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한국이 우크라이나에 살상 무기를 공급하는 건 매우 큰 실수가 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만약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러시아도 적절한 결정을 내릴 거라고 위협했습니다. 우리 정부가 한 포괄, 조결, 검토 의를 밝힌 한입니다. 대통은 우크라이 전쟁의 북한군 파병 가능성은 이랬습니다. 다만 북한의 초정밀 무기를 공급하는 것을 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틴 대통은 서서방이 우크라이나의 자국 무기로 러시아 본토 공격을 허용하는 움직임에 맞서 러시아도 제국의 무기를 공급할 리가 있다고 급판했습니다. 마이너스 틴 대통령은 북한과의 조약이 한반도 위기가 확대되는 걸 어느 정도 억제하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베를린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조입니다. 미국 정부는 북한 조약 체결을 두고 놀랍지는 않지만 우려할 만한 상시와 저리 러는다고 화를 다면서 필요에 따라선 인도태평양 지역의 군사력을 보호할 수 있음 시사했습니다. 우크라이나에 대한 무기 지원을 재검토하겠다는 한국 정부 입장을 하느냐는 질문에는 결정은 한국 라면서도 어떤 지원도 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